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드러내게 되셨나이다. 특별 계신 하나님의 성령에 통해 주신 말씀과 세상 만물 속에 주신 일반적인 계시를 통해서 자연과 양심과 과학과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반 계시를 주셨사오니 어느 것 하나 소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며 그리고 나누어 전도하여서 더나 많은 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아들의 또한 부족한 모든 것이 모든 영향 용서하시고 정결하고 은혜로운 시간으로서 덮어주시고 열매, 저 성령의 열매 맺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과학적 증거들이라는 그런 주제인데요. 어, 이게 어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극동방송에서 가끔씩 들으면은 뭐 하나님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증거하면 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이렇게 무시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솔직히 그 신학교에서 배우는 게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것도 예, 그것도 합당하지만 일반 계시라는 것도 우리가 신학교에서 배워요. 그게 어, 뭐 자연 계시, 하나님의 사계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고, 뭐 역사적인 하나님의 그 일들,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세계를 느낄 수가 있겠죠. 우리 마음의 장, 양심을 통해서, 그리고 이 과학적인 어, 여러 가지 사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와 관련된 이 구절이 세 구절이 나와 있어요. 어, 하나님의 그 증거에 대해서 우리를 그 많은 증거들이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기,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을 핑계할 수 없다 그래요. 그래서 만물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 중에 하나가 일반 계시 중에 과학이라는 것이죠. 자, 또 하나는 요한 일 서 일, 이 절을 보면 어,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만지고 듣고 본 바를 전달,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복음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 절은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증언한다라고 그래요. 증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그 만졌던, 우리들이 체험했던 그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 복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증거하고 느꼈던 것을 그, 그 여러 가지 또 과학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그 감각적인 모든 것을 체험해서 증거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증거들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거예요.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또 이 증거를 가진 자와 어, 싸우는 것이 사탄이라 그러는데, 이런 증거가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에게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닷모래 위에 서 있더라. 우리가 하나님과 대적하, 저기 사탄과 대적하기 위해서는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증거 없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는 우리 믿음이 흔들리거나 어, 이웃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말씀의 검, 또 증거의 일반 계시의 검을 가지지 않으면 그들과의 싸움에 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늘 특별 계시를 증거했지만 이 시간은 일반 계시를 증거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또 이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한꺼번에 <coughs> 정리해서 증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가지고 쫙 정리를 해서 예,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어, 과학 빅뱅 이론이 하나님을 천지창조를 증거하는 그 과학적 이론이라는 것이죠. 과학 빅뱅 이론은 빛이 폭발함을 통해 가지고 우리 우주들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과학 빅뱅 이론은 빛이 시작을 통해 가지고 우주가 형성되었다라는 것이 그렇게 된 것이 그 빅뱅 이론인데, 창세기 일 장 삼 절도 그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했던 것처럼 어, 성경과 이 과학이 일치돼서 어, 증거하고 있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하나님은 굉장히 그 에너지가 많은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 에너지, 보이지 않는 그 에너지만 갖고 계신데 그것을 통해 발산해가지고 물질과 빛을 만들어내는 것. 예, 그러한 일을 어, 하시는데 이것을 증명하는 과학적인 증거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E 이퀄 엠씨 제곱이라는 것이죠. 어, E는 에너지를 의미하고 M은 질량, C는 빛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을 뭐 상대성 이론이라고 그러죠. 자, 이것은 추상적인 그냥 공식이 아니고 우리들이 전기를 쓰고 있는 원전에서 이용이 되어지는 공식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에너지를 통해서 어, 하나님은 물질을 만드시고 또 빛을 만드시고 또 물질과 빛이 섞여져 있는 그런 존재를 만드신다는 것이죠. 자, 물질이 열을 발하게 되면 비, 빛만 남게 되죠. 근데 또 빛과 같이 강한 것이 식어버리면 물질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한 에너지로 물질도 만들 수 있고 빛도 만들 수 있고 물질과 빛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뭐든지 에너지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 E equal 엠씨 제곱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고, 어, 그러면 또 다른 E equal 엠씨 제곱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또 과학적인 증명이 있느냐? 그것은 블랙홀이라는 것이죠. 어, 블랙홀은 우리들이 일반 상식으로 알고 있는 대로 모든 행성이라든지 그걸 빨아당겨 가지고 폭발, 뭐 없애버리는 그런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블랙홀에서 블랙홀 가장 중심에는 시꺼먼 에너지, 그런 질량이 굉장히 높은 에너지가 있다 그래요. 그 에너지가 발산이 되면서 은하계를 형성되는 것이죠. 어, 은하계를 여러분들이 사진을 보면 중심일수록 많은 항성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나가 점점 흩어지면서 그런 항성들이 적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 며칠 전에 블랙홀이 실제로 어, 사진을 찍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그런 기사를 보았을 거예요. 제가 그 사진까지도 확보한 게 있는데, 어, 거기 가장 중심에서 펑 터지면서 항성들이 튀어나오는 그런 사진까지 제가 확보를 했어요. 어, 나중에 저기 문자로 한번 제가 보내드릴 텐데, 그 블랙홀의 정, 중심에서 항성, 태양을 의미하는 것이죠. 태양 같은 것들이 뻥 터지면서 한두 개씩 막 수십 개씩 튀어나오는 것들, 그런 사진을 예, 보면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은하 블랙홀에 적용되는 공식이 E equal 엠씨 제곱. 중심의 그 에너지에서 어, 항성들의 빛과 물질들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것들이 실제로 사진을 통해서 증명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빅뱅 이론, 어, 우주는 정말 한 점에서 시작됐을까, 뭐, 안, 안 될까, 긴급과 이걸 클릭하시면 정말로 제가 얘기했던 그대로 빅뱅 이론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뭐 기독교 관점에서 한 것이 아니고 일반 빅뱅 이론에서도 이, 예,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두 번째 과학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계심을 증거하는 것은 화석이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종만이 존재하고 있어요. 인간은 인간대로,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그리고 동물은 포유류는 포유류대로, 어, 고기는 고기대로, 또 저기 조개는 조개대로, 도마뱀 도마뱀대로 종류별로 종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지금 화석을 보면 종만이 발견되고 있어요.
어, 기존에 알고 있는 진화론은 종에서 종으로 연결되는 그 중간 단계 종이 어, 있을 거다라고 하지만 과거의 화석을 봐도 중간종이 없고 지금에도 그런 중간종이 살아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진화론의 그 정의가 뭐죠? 진화론은 아이엔지라는 것이죠. 진행이, 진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인간도 진화가 돼서 언젠가 또 변할 수도 있는 것이고, 모든 뭐 여러 수많은 뭐 원숭이들이 있지만 하나하나씩 개개인별로 다 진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아이엔지, 그럼 지금에서도 중간종이 진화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화석 가운데서도 음, 저기 저기 조개에서 물고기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 중간종의 변화가 있어야 될 것이고, 물고기에서 도마뱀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 중간종의 변화가 있어야 될 것이고, 계속 다 있어야 되는 것인데 화석도 하나도 발견된 것이 없고 지금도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그러한 살아있는 생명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럼 진화론은 증명이 되지 않은 거짓된 예, 그런 사이비적인 그런 종교나 다름이 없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종만이 발견되고 화석만 종만이 발견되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종별로 창조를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죠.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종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나 어, 과거 화석이나 지금이나 이렇게 종, 종별로만 발견이 되기 때문에 에, 종으로 창조하신 어, 하나님의 그 섭리를 깨달게 하기 위하신 그 의도, 의도인 것 같아요. 이 절뿐만 아니고 많은 절 중에서 종류별로 하나님 창조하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자, 그리고 창조의 증거, 과학이 발견한 아담과 이브라는 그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보시면 세상적인 그런 방송이죠. 내셔널 지오그래피 아시죠? 어, 거기서 이렇게 막 조사를 해봐요. 디엔에이를 조사를 하면은 어, 최초의 인류 한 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아담. 그리고 또 여자를 조사하게 되면 최초의 한 남자와 여자만이 발견된다는 것이죠. 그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계속 추적하게 되면 한 남자 한 여자가 나오는데 그들의 어, 등장 시기는 어떻게 된 것인가? 자, 분자 시계론을 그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한 육천 년 전에 아담과 하와가 존재했던 인물이라 그래요. 그리고 그 인물 자체는 유인원도 아니고 인간이라는 것이죠. 자, 분자 시계론과 에, 그리고 디엔에이를 끝까지 추적해 조사하게 되면 육천 년 전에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유인원이 아니고 인간이다라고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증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음, 그리고 삼 번. 지구 수억 년설의 오류, 성경은 육천. 성경은 어, 지구 탄생부터 지금까지 육천 년 전의 기간이라고 그래요. 근데 진화론자들은 뭐 수억 년설이라 그러는데 그럼 누가 만난다, 아, 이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연대기 측정은 그 방사선 측정을 통해서 측정을 하게 되면 최대 오만 년까지밖에 측정을 할 수 없다 그래요. 그 이후 측정되는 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수억 년설, 그 지구라든지 화석이 그렇게 됐다는 것은 예, 거짓말이다라고 예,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수억 년설이기 때문에 공룡이 살았던 시절과 인간이 살았던 시절은 일치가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하지만 어, 이렇게 공룡과 인간이 같이 생활했던 그런 화석들이 증명이 되고 있죠. 공룡이 밟았던 그 발 위에 인간이 밟았던 그 화석이 어, 또 나오고, 또 인간이 활동했던 그런 동굴 속에 그런 그릇들이 발견됐는데 그 그릇 안에서 어, 공룡과 같이 생활했던, 공룡이 같이 싸우거나 공룡을 애완동물로 등에 타고 애완동물을 이용했던 그런 화석들이, 어, 화석과 같은 그런 그릇들이 발견이 됐어요. 그럼 뭐 공룡을 어떻게 탈 수 있겠느냐? 어렸을 때 저기 알에 까고 나왔을 때 그때부터 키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룡을 등에 타고 활동했던, 공룡과 인간의 일, 활동이 일치되는 그런 화석과 그런 동굴 벽화들이 발견이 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육, 점점 이렇게 줄여, 줄여갈 수가 있죠. 어, 이렇게 수, 수억 년설이 아닐 수 있다는 것도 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그랜드 캐년을 보면 그게 뭐 수천만 년을 통해서 그것이 만들어졌다 그래요. 근데 어, 그것을 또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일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죠. 먼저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그랜드 캐년이 형성이 되었는데 노아의 홍수가 실제로 맞는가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노아의 홍수가 정말 맞다라면 온 우주를 다 어, 물이 덮었겠죠. 온 우주를, 아니, 저기, 온 지구를 다 덮었기 때문에 산꼭대기에도 바다와 그 바다에서 나는 화석들이 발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온 지구를 덮었기 때문에 높은 산에서도 바다의 화석이 발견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 산에서도 그런 바다에서 발견되는 화석이 발견된, 어, 된다라는 그런 것도 발견하였고, 어, 그 외에도 그 노아의 홍수에 큰 파도가 치게 되면 어, 이렇게 발견된 화석은 그 파도에 얻어맞아 가지고 다 눕혀지는 그런 화석들이 발견되어야 돼요. 근데 그런 화석도 다 눕혀가지고 일, 같은 방향으로 다 눕혀서 있는 그런 화석들이 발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노아의 배도 또 어, 발견돼서 그 나무 같은 그런 것들이 또 예, 조사가 되어서 그 산에서 이게 발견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랜드 캐년은 그 산까지 높아지는 그 초거대 바다 가운데 어떻게 형성이 되었느냐? 자, 여러분들 밀물 썰물 아시죠? 밀물 썰물 때가 되면 그 물이 막 이렇게 그 요동이 많이 심하죠. 파도같이 움직, 움직이는 그 대유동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밀물 썰물에 큰 영향이 있는데 바다와 같이 온 지구를 덮었다라 그러면은 그 밀물 썰물의 그 파워가 어떻겠어요? 예, 엄청나겠죠. 그 파도는 산과 같이 굉장히 높은 파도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인터스텔라 영화 보셨어요? 어, 어느 항성에 딱 들어갔는데 고요했다가 갑자기 엄청난 파도가 몰려와요. 산과 같은 파도가 밀려와요. 근데 그게 지구에서도 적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산과 같이 높은 물들이 꽉 지구에 차 있는데 달이, 달이 가면 달의 인력에 의해서 물이 빨아 올라가겠죠? 그리고 지, 달이 이렇게 도는 그런 방향에 따라서 그 파도도 계속 빙빙빙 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어, 많은 흙탕물이 많이 생기겠죠? 그 노아의 그 홍수할 때 그 깊음의 물이 터진다 그랬어요. 그 지하에서 물이 터지고 이렇게 산을 내리치면서 흙탕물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빙빙빙 돌면서 한 바퀴씩 돌면서 그러면서 이게 그 지층들이 한 번씩 쌓이고 그 다음 한 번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그랜드 캐년에 그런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지층들이 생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의 노아의 홍수가 끝나갈 때쯤에 어, 어느 계곡 어느 부분에서 흙과 같은 그런 계곡들이 팍 문, 땡과 같이 무너지면서 그랜드 캐년의 많은 물들이 쫙 흐르, 강한 흐름을 가지고 흐르겠죠. 이렇게 깎이면서 그랜드 캐년의 그 거대한 계곡이 형성되었다는 것이죠. 일 년 동안에 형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수억 년이 되어야지만 그랜드 캐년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일 년 만에 형성이 될 수 있다. 자, 하나만 더 하고, 예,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뭐 여덟 개까지가 있는데 삼 번까지만 하고 마칠게요. 또 이거 저, 어, 여러분들이 행운인 게 이 창조과학에서도 이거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했어요. 자, 판게아 이론이라는 것인데, 여러분들 오대양 육대주가 다 그 대륙이 다 한꺼번에 다 모이면 한 개의 대륙이 된다는 거 아세요? 판게아 대륙이라고 그러죠. 그, 그 대륙의 어, 육대주죠. 여섯 개의 대륙을 다 모이면은 한 개의 대륙으로 만들어진다 그래요. 한 개의 대륙으로. 그 대륙이 갈라지어서 지금의 육대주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그 육대주가 일 년에 일 센티미터가 움직인다 그래요. 자, 그러면 한 개의 대륙에서 지금의 대륙까지 형성이 되려면 정말 수억 년설, 뭐 수천만 년설이 맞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육천 년 만에도 그것을 이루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잠수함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바닷속에 어떤 화산이라든지 지진이, 지진이 형성되는 걸 몰랐는데, 잠수함이 개발이 되고 나서 해구, 바다에 있는 그런 걸 조사를 해보니까 엄청난 대지진과 화산층이, 지구를 가르는 엄청난 대지진과 화산층이 발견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대지진과 화산을 통해서 그 오대양 육대주가 갈라지면서 예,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육천 년 전 만에 오대양 육대주가 만들어졌다면 성경에서 어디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가? 이 창조과학자는 이 구조를 찾지 못했어요. 예, 저밖에 어, 뭐 아무리 자료를 찾아도 저밖에 찾는 것을 볼 수가 없을 텐데, 저 창세기 십 장 이십 절을 보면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벨렉은 갈라진다는 의미를 가졌어요. 그때 세상, 세상은 대륙 지구를 의미하죠. 그때 대륙이 나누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아, 자, 대륙이 갈라지는 것이 성경에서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전 대륙 가운데 어, 자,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신기하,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 만약 대륙이 갈라지고 나서 사람들이 이동을 했다면 불가능해요. 자, 그 아메리카를 발견하려는데도 오백 년밖에 안 됐죠. 그 신대륙을 발견한 것도 오백 년밖에 안 됐는데 사람들이 그 바다를 건너서 아메리카에 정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판게아 이론이 맞는 게, 어, 판게아 이론이 그 맞다라는 거는 그 이 대륙이 갈라지기 전에 사람들이 한 대륙 안에서 형성이 되었고, 어, 이렇게 언어를 혼란하게 했죠. 그 바벨론 사건을 통해서 언어를 혼란하게 해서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었고, 그 한 대륙 안에서 사람들이 곳곳마다 흘러지고 대륙의 갈라짐을 통해서 오, 육 대주마다 사람들이 거하는 거예요. 자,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죠. 아, 판게아에서 이런 언어의 혼란, 바벨론 사건으로 온 사람들이 흩어지고 대륙의 갈라짐을 통해서 육 대주에마다 사람들이, 인디안들이 거주하는 거예요. 예, 그 성경적으로도 어느 정도 지금 사람들이 흩어진 그 이유도 좀 헤아려 볼 수 있겠죠. 자.